정말 이 어려운 지금 상황에 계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정말 좋은 조건에 중고차 전액 할부 진행을 도움드리는 부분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건 또 우리 고객님들이 좋은 차량을, 좋은 중고차를 구매하기 위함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항상 저희 리드카에서는 우리 고객분들, 모든 고객분들 한 분 한 분에 대해서 항상 최선을 다해서 최고의 결과로 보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불가능을 가능케 한 남자 리드카 건프로입니다. 자, 오늘 진행 고객님 정말 멀리 돌아오셨습니다. 현재 지금 신용점수 육백 점대 이렇게 나오십니다. 아, 우리 고객님이 저희 리드카에 문의 주시기 전에 굉장히 많은 업체를 통해서 중고차 전액 할부 진행을 알아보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낮은 신용점수로 인해서 번번이 모두 이렇게 거절을 당하시고, 저희 리드카 영상을 우연히 이렇게 시청을 하시던 중 저 회사라면 정말 가능할 수 있겠다라는 마지막 희망을 안고 이렇게 문의를 주셨다고 합니다. 자, 정말 어려웠습니다. 고객님 내용을 봤을 때 이미 정말 이 많은 업체를 통해서 거절을 당하셨기 때문에 모든 금융사의 거절이라는 멘트가 달려 있었습니다. 정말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제가 누구겠습니까? 불가능을 가능케 한 남자 리드카 건프로 아니겠습니까? 정말 이 어려운 조건 속에서도 저희가 우리 고객님께 해드릴 수 있는 정말 좋은 조건에 중고차 전액 할부 구입 진행을 도움드리게 되었습니다. 우리 고객님이 앞서 저희 중고차 전액 할부 진행이 가능하다는 소식을 접하시고 저희 리드카 본점으로 한 걸음에 이렇게 방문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 리드카 담당자들과 정말 오랜 차량 선별 끝에 정말 최고의 차량으로 이렇게 또 진행을 도움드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출고 차량 확인하시죠. 자, 오늘 출고 차량 이천십구 년 칠월에 최초 등록이 된 차량이고 이천이십 년 모델로 출시가 된 더 뉴 쏘렌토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은 디젤 이 점 이 모델이고 현재 옵션 트림으로는 가장 높은 옵션인 마스터 옵션을 보유하고 있는 녀석입니다. 해당 차량의 주행거리는 현재 십만 킬로미터. 지금 영상에서 다 보여질지 모르겠는데 차량의 외판 관리 상태가 굉장히 기가 막힙니다. 전면부 full 엘이디 라이트는 물론 사구 안개등, 그리고 전면부 본넷 반바 하단 디퓨저 굉장히 관리가 잘 된 모습 확인할 수 있고, 운전석 측면 또한 굉장히 좋습니다. 어, 타이어 트레드 또한 거의 신품에 가까운 타이어가 이제 장착이 돼 있고 휠 컨디션 또한 아주 양호합니다. 자, 이 전차주분이 바로 이 타이어를 교환하시고 바로 이렇게 중고차 시장에 판매를 하신 것 같아요. 타이어가 지금 완전 신품입니다. 지금 후방 컨디션 굉장히 좋은 모습 확인할 수 있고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넉넉한 트렁크 공간 확인할 수 있고, 안쪽 트림에도 어디 깨지거나 해진 곳 없이 관리 상태가 완벽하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조수석 측면 마찬가지 굉장히 좋습니다. 자, 우리 고객님이 정말 깜짝 놀라신 이유가 왜 모든 업체에서는 불가능했는데 리드카에서는 어떻게 가능하냐, 신기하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신기할 정도로 어떻게 어, 이럴 수 있냐, 정말 많은 지인분들께 저희 리드카를 소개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 저희가 뭐 진행하는 과정에서 정말 이 어려운 지금 상황에 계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정말 좋은 조건에 중고차 전액 할부 진행을 도움드리는 부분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건 또 우리 고객님들이 좋은 차량을, 좋은 중고차를 구매하기 위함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항상 저희 리드카에서는 우리 고객분들, 모든 고객분들 한 분 한 분에 대해서 항상 최선을 다해서 최고의 결과로 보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브라운 시트 굉장히 고급지죠? 실내 관리 상태 퍼펙트하다. 아, 오늘 최고의 차량으로 저희가 보답을 해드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디 흠잡을 데 한 곳 없이 굉장히 관리 상태가 퍼펙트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주 소소한 부분이지만 실내등 또한 이렇게 전 차주분이 엘이디로 이렇게 모두 교환을 해 놓으셨고, 아주 개방감이 좋은 파노라마 썬루프 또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드라이빙 어시스트는 물론 스마트키 두 벌, 전자파킹, auto hold, stop and go, 드라이브 모드, 양통풍 양열선, 핸들 열선 빠진 게 없죠. 풀 오토 에어컨. 자, 후방 카메라. 지금 미션 상태 굉장히 좋고 지금 엔진 상태 또한 굉장히 좋습니다. 정말 현존 더 뉴 쏘렌토 전시차 중에 정말 감탄할 만한 최고의 찬사를 줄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오늘 고객님 진행을 도움드리면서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많은 중고차 구매 예정인 고객분들을 위해서 좀 당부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나의 신용점수가 육백에서 칠백 점대다. 아, 그렇다면 너무 멀리 이렇게 힘들게 돌아오지 마시고 저희 리드카로 바로 문의를 주신다면 그 어떤 업체에서도 따라할 수 없는 정말 좋은 조건에 저희가 진행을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그런 만큼 제발 저희 리드카로 이렇게 바로 문의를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리드카 비대면 출고 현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